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 맞습니다. 자유권이죠. 바람을 피는 당사자는 실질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자기 입장에서 옳고 바른 분별입니다. 사회 잣대에서 불륜이지 무조건 불륜이라고 하면 천년이 가도 풀리지 않습니다. 바람 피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 불륜이라고 하죠? 당하는 사람이 미치니까 이 사람이 보면 완전 불륜입니다. 실질적인 자유권을 구속하는 것이죠. 나를 놔두고 딴 사람한테 왜 저러냐. 처음 만났을 때는 좋았지만 시간이 가고 뭔가 뜻이 안 맞고 막혀서 안 풀리고 멋대로 못하니 싫은 겁니다. 개선도 안 되고 계속 압이 차고 이것이 모이면 미칠 때가 오고 그때 누가 손을 잡아주면 거기로 빠지는 겁니다. 우리가 종교에 왜 빠지느냐? 우리가 잘 살고 좋으면 종교에 안 갑니다. 가정에서 칠십 퍼센트 어려움이 차면 우리는 종교를 찾습니다. 내 어려움을 감싸주고 친절하게 잘해주고 희망을 찾고 살 의욕을 찾아주는 곳으로 우리는 갑니다. 종교에 바람난 거죠. 남자도 여자도 나를 알아주고 대화가 되고 자주 연락을 하다 보면 정이 드는 겁니다. 우리 국민은 결혼을 하고 족보에 올리면 그 다음부터는 신경을 안 써요. 나를 위해서 신경을 안 써주니까 성이 납니다. 우리 부부의 족보는 최고의 빚쟁이 도포입니다. 빚은 남자가 승 갚으면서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남자는 여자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여자가 남자를 위해 헌신합니다. 이렇게 빚을 갚게 됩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부모가 먼저 빚을 갚고 나면 자식이 부모한테 빚을 갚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한테 칠십 퍼센트 빚이 있고 자식은 부모한테 삼십 퍼센트 빚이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빚이 있는 사람이 먼저 갚고 삼십 퍼센트 빚이 있는 사람이 나중에 갚습니다. 칠십 퍼센트 잘못한 사람이 먼저 깨닫고 사과하며 삼십 퍼센트 잘못한 사람이 정확하게 잘못했다고 들어옵니다. 이게 꼬이면 절대 해결 안 납니다. 이것이 삼 대 칠의 자연의 법칙입니다.